안녕마이카 허물 채널 오픈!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수원 SKV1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여기는 여러분들의 지상낙원, 여러분들 차를 구매할 수 있는 바로 그거. <laughs> 저희가 막 그런 돌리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어지러우시죠? 저도 어지럽거든요. 여러분들 어지러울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 바로 벤츠사의 C클래스 C쿠페 차량입니다. 2013년 7월 19일 14만 킬로. 아우, 어지러워. 그만하자. 자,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이쁘죠? <laughs> 이쁩니다. 요 가격도 아주 괜찮고 차량이 진짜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는 차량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외관 한번 보여주세요. 항상 감사드립니다. 얄리코니님 항상 저희 감사드리고요. 임영훈님 항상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송영호님도 감사드리고, 다카커님도 감사드리고요. 펄스님도 감사드리고요. 자, 항상 댓글을 많이 다 읽어드리고 항상 보고 있는데 그 외에 정말 많은 분들, 시민의 이름님도 감사드리고요. 또 기타 등등등등 너무 감사드리지만 뭐 수상소감하는 것 같네요. 어쨌든 예, 그분들 항상 제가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정말 코로나 풀리면 한 번쯤은 다 뵙고 싶은 분들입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이 영상 같이 해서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보는 분들 계속해서 커피 쿠폰 그리고 문화상품권 그리고 상품권 그냥 팍팍팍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 다시 7월달에 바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요. 기다려주세요. 자, 다이아몬드 그릴 그리고 벤츠 엠블럼 끝. 아우고 이쁘다. 야, 쿠페 C쿠페는 우리 저 좋아하는 우리 승복이 동생이 차 좀 좋아했던 차인데 생각나는구만. 그 동생이 생각나는. <laughs> 돌아와 막 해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댓글 좀 달아줘. <laughs> 볼 수도 있겠다. 그치 승복아, 너 보면은 너 차야. 너 아니야. 너 차는 팔렸지 그때. 하지만 그거랑 비슷한 거 내가 한번 추억 삼아서 찍어보는 거. 하여튼 휠도 요 그때는 그 친구 차는 이제 알루미늄인데 이거는 블랙. 타이어 상태 좋아, 좋아, 좋아. 금호 타이어 좋아. 금호 왜 금호일까? <laughs> 금호 아시아나들 왜 금호지? 아, 어쨌든 금호 그 운수가 있었는데, 그쵸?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미러 괜찮고, 이게 문 두 자 쿠페 타입이기 때문에 딱 여기 보시면 실내 공간부터 탁
와.
요거 딱 접으면 이렇게 탁 뒤에 탈 수 있게 탁 자동식 이렇게 딱 열면 딱 이렇게 탁 딱 다시 열면 이렇게 탁 단점, 우리 대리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. 대리를 부르면 여자친구랑 남자친구 대리 부를까? 안 돼! 대리 부르면 안 돼. 그럼 넌 택시 타고 가야 돼. <laughs> 대리를 부를 수가 없다는 점이. 그래서 이 차는 뭐다? 사랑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될 수 있다. 어디든 숙박을 할 수밖에 없다. 왜냐? 할 수가 없어. 대리를 부를 수가 없어. 대리를 부르면은 정말 비좁은 이 자리에서 타야 되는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. 어쨌든 아 죄송합니다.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문이 진짜 크죠. 이렇게 역시 쿠페 타입이라 이 문이 하나, 메모리 시트 하나, 문이 두, 이게 아니고요. 이게 <laughs> 전동 시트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도어도 까진 이렇게 타고 이렇게 가드 시트 상태, 스티치 상태. 그리고 핸들도 이렇게 보시면 핸들도 투톤 컬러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. 오토 라이트 기능, 크루즈 컨트롤. 그 다음에 이쪽에 telescope까지 쫙 되어 있어요. 아주 가죽 시트 상태, 뭐 아주 스포츠카 가지고 있는 모든 걸 갖추고 있습니다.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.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앞뒤 다 좋고 메르세데스벤츠 이렇게 되어 있는 로고가 살짝 벗겨져 일랑 말랑 하려고 했는데 안 벗겨졌어요. 그대로. <laughs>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도어 방지할 수 있는 콕이 돼 있는데 이거를 왜 여기다 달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 여기 조금씩 기스가 나 있어요. 전혀 의미가 없다는 거죠. <laughs> 이걸 다른 의미가 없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저거 하지 마시고 PPF 시공이라고 해서 PPF 필름지가 있어요. 얇은 이렇게 테이프, 투명한 필름 테이프, 오히려 그게 더 나아요. 그거 하세요. 자, 220 CDI 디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비 안 나오면 어떻게, 스포츠카 연비 안 나오잖아요. 그럴 수 있잖아요. 근데 제니쿠페 이런 거 타실 바에는 차라리 이걸 타시는 게 오히려 저는 오히려 안전하고 오히려 나오고 가오죠, 가오. <laughs> 그 단어가 생각났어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순정 그릴도 딱 이렇게 보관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도 되어 있고요. 뒤쪽에 트렁크 공간에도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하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삼각대도 딱 들어가 있고요. 색깔은 뭐다? 화이트. 화이트가 네, 진리다. 이렇게 쭉 보시면 외관은 깨끗합니다. 깨끗하죠? 네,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휠은 유광 블랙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드디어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보도록 할 텐데요. 안녕마이카 허물 채널 오픈! 버튼 시동. 계약하실 분들 빨리 댓글을 달아주십시오. 됐습니다. 요거는 진짜 좋다. 자, 이쪽에 하이패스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. 선루프, 그냥 선루프 아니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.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특별한 이력 없습니다. 엔진 각종 미미 교환이 됐다고 하네요. 역시 미미가 교환해서 그런지 몰라도 차가 조용하네. 그리고 안에 가운데 보면 센터 펜시 하나 이렇게, 원래 그 전에 제 동생 차는 여기 살짝 여기 대시보다 떴었는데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마감재가 전혀 뜨지 않고 <laughs> 괜찮네요. 그리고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만 있는 게 아니라 조수석도 딱 있어요. 저건 안 좋아. 왜냐? 그러면은 여자친구가 하나, 둘, 세 명인가?
상큼하게 터져볼래?
그리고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저거 운전석 메모리 시트 3개는 안 좋은 것 같아요. 운전석은 나밖에 없으니까 나 말고 다른 사람 탈 수 있지만, 근데 조수석에 세트가 메모리 시트 들어간 거는 벤츠의 실수다. <laughs> 이런 거는 어쨌든 그리고 여기 프로토 에어컨 너무 잘 나와. 에어컨 너무 빵빵해. 너무 시원하다. 시원해, 시원해, 시원해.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. 후방 카메라 나와라. 후방 카메라 나와, 제발 나와줘, 나와주란 말이야. <laughs> 그리고 이제 죄송합니다. 아, 지금 저희가 찍을 차가 너무 많아. 지금 진짜 큰일 났다. 지금 시간이 지금 5, 6시 다 돼가는데 빨리. 그렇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내 콘솔 박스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, 여러분들에게 이런 거면 날 거예요. 좀 약간 쿠페인데 좀 특이한, 정말 많이 다니지 않은 쿠페를 찾는다 그러면은 C쿠페. C쿠페는 정말 이 차는 많이 있지도 않고요. 여러분들 정말 희소한 차이기 때문에 C클래스는 많지만 C쿠페는 진짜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딱 타보면은 좁다는 느낌도 전혀 들지가 않고요. 3포크 핸들에 신형 핸들이죠. 신형 핸들에 신형 라이트 딱 들어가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자, 밖에 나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마이카 화물 채널 오픈.
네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저랑 같이 SK V1에서 C쿠페 차량을 만나보는데요. 아, 이쁘네요. 차 정말 이쁘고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전국에 정말 몇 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입니다. 진짜로 리얼 몇 대 없습니다. 이 14만 킬로에 이렇게 관리 잘 된 차는 제가 오늘 또 여러 개를 소개시켜드리면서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차량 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이 안녕마이카.net 홈페이지 들어가면 많이 있고요. 마지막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